성경공부 신약원전강해 헬라어 원전으로 보는 로마서 1장 7절입니다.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πᾶσιν τοῖς οὖσιν ἐν Ρώμῃ ἀγαπητοῖς θεοῦ κλητοῖς ἁγίοις 콤마죠. χάρις ὑμῖν καὶ εἰρήνη ἀπὸ Θεοῦ Πατρὸς ἡμῶν καὶ Κυρίου Ἰησοῦ Χριστοῦ, 이래 되어 있습니다. 이제 갑자기 <clears throat> 인사를 하죠. 사도 바울이 그 <clears throat> 6절까지, 1절에서 6절까지 그 사도됨에 대한 자기 증명, 논증, 변명을 하고, <clears throat> 변명이 아니라 증명이죠. 자기를 변증한다 그러죠. 복음에 대한 부분, 예수 그리스도 약속된 복음에 대한 것을 설명을 먼저 하고 자기의 사도됨을 얘기하고 난 후에 이제 로마 교회에게, 그 로마에서 로마이니까 이게 로마서가 되는 거죠. 사도 바울의 저작도 인정하고, 그리고 이제 인사를 합니다. 그 어떤 인사를 하냐, 그걸 이제 한번 살펴보죠. πᾶσιν, 이게 모두죠. τοῖς 이런 뜻이죠. 이게 또 분사니까, 이게 또 분사니까 또 뒤로 가겠죠. 꾸미겠죠. 이거 πᾶσιν 여기 있네. 사랑하는 자들. τοῖς, 이게 요래 요래 있고 여기 이게 분사거든요. 이게 정관사고, 분사, 현재, 능동태, 남성 복수, πᾶσιν니까 엮입니다. εἰμι 동사, 이거는 뭐 불규칙이죠. 방법이 없잖아요. 이거 자체에서 분사 의미가 다 있으니까 있는, 있다, 이죠. 로마에 있는 자들에 어떤 자입니까? 이게 사랑하는 자지요. 누구? ἀγαπητοῖς. 사랑하는. 이게 정관사가 붙어 있으니까, 정관사가 여기 있네요. 정관사 여기 있으니까 자들이겠죠. 자들에게 이런 뜻이겠죠. 어떤 사랑하냐? 하나님의죠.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들이지. 그들은 로마 안에 존재하고 있는 자들의 모두에게 이런 뜻이죠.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로 했죠. 원래 사랑하는 자인데 로마 입장에서는 받고가 맞죠. 성도로 뒤에 또 있습니다. 부르심을 받고 사랑하심을 받고라고 했는데 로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들 모두에게, 이게 여격이니까 이것도 여격이고 에게 이런 뜻이죠. 분사. 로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로 보내. 근데 콤마 있죠? κλητός 이게 부름받은 지죠. 이거 어디서니까 자들에게지죠. 하기오이스네요. 거룩한 자들이죠. 이런 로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들 모두인데 그 자들은 누구냐면 콤마 콤마 이랬잖아요. 이거 또 설명하잖아요. 거룩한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자들, 거룩한 성도들이겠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모든 자를 저기 여기를 모든 자겠죠. 로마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 모두인데 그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는 거룩 성도 부르심 거룩으로 부르심을 받을 자들에게, 안 그러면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자들에게 뭐 이래 해도 되겠죠. 부르심을 받으니까 자들에게 이렇게 되겠네요. 하기오스, 이게 명사고 이게 명사고 이게 형용사니까 이 형용사가 명사가 되기도 하니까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에게, 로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들 모두인데 그들은 누구냐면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이에요. 성도들에게 왜 이제 인사를 하니까 여격을 써야 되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자들에게 χάρις, 이거 은혜죠. 이건 여러분에게. 이 사람들 누굽니까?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죠. 여러분들에게 은혜. 이게 명사문장이죠. 격식에 갖춰져 있는 글이라는 거죠. 뭐 동사고 이런 그냥 은혜. 은혜. 우리가 안녕 하고 똑같은 거죠. χάρις 은혜. 이 은혜는 선물이죠. 받는 거죠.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께서 베푸신 거죠. 은혜가. 그래서 이게 <clears throat> 카라가 있고요. 카리스가 있고요. 카리스마가 있어요. 앞으로 이거 계속 이런 따져. 카라 이게 기쁨이죠. 카리스 이게 은혜예요. 카라와 관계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는 은사로 번역했죠. 사실은 권위입니다. 우리는 은사로 지금 번역하죠. 이건 기쁨이죠. 은혜의 개인적인 경험이잖아요. 이거의 경험이죠. 경험이 기쁨이죠. 은혜를 받은 경험이. 그리고 은혜 이게 선물이 은사죠. 그런 관계죠. 그럼 결국 이런 건 뭐와 관계 있습니까? 왜 이런 얘기했냐면은 주어진다는 얘기죠. 제가 주장하고 싶은 카라 기쁨도 기뻐하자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복음 안에서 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범사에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런 있죠. 기뻐하라. 기뻐해서 뭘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 그렇게 하시기로 작정했다는 거죠. 그래서 기쁜 겁니다. 기뻐하는 겁니다. 기쁨도 주어지는 거죠. 하나님 안에서, 진리 안에서. 이 은혜도 주어지는 거죠. 카리스마도 주어지는 겁니다. 은사도. 근데 이걸 자꾸 받겠다고 덤비는 문제죠. 기도하고서 받자고, 은사를 받자고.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생기죠. 원인과 결과가 뒤집히면 완전 뭐 이상한 게 하나 나오는 겁니다. 9가지 은사밖에 없습니까? 엄청 더 많겠죠. 9가지 은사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되는 여러 가지 회자되는 것에 대하면 기록했지. 뭐 온갖 은사가 다 있겠죠. 믿음 자체도 사실은 은사죠. 선물이잖아요. 은혜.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잖아요. 이 은혜를 <clears throat> 주시는 거예요. 그 주시는 사람의 하나님, 곧 하나님의 의지라고. 이걸 조심해야 돼요. 선물은 주시는 자의 마음이에요. 네? 자녀들에게 선물 줄 때 그 부모의 마음이에요. 물론 물어볼 때도 있죠. 자녀가 뭐 갖고 싶니? 마음이 들게 하기 위해서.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필요를 아시니까 하나님 일방적인 의지, 뜻에 의해서도 주어지는 거, 이 필요에 의해서. 교회 안에서 은사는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주어지는 겁니다. 받고 싶다고 받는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부정적으로 좀 재미있는 얘기를 하죠. 은사는 안 받는 게 좋습니다. 왜? 필요에 따라 주어진 교회 안에죠. 그걸 받아나면 그걸 수행하기 위해서 많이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받지 말란 게 아니고 이 얘기하면 말로 하자면 좀 그런 면이 있죠. 모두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필요에 따라 주어졌잖아요. 그 사람이 그 은사를 받고 하면 그 옆에서 혜택을 누리면 되죠. 그 사람에게 줬다 그 사람만 해당이 되는 건 사실은 아니죠. 그 모든 유익은 교회가 다 누리잖아요. 다 누리니까 옆에서 있다가 누리는 게 차라리 낫지 않냐 이런 뜻으로 제가 얘기하는 거죠. 은사를 받아야 되겠죠. 주시겠죠. 안 줄 수가 없죠. 모든 게 선물이잖아요. 은혜. 삶 자체도 은사죠. 은혜의 선물이잖아요. 이게 은혜. 늘 끊임없이 은혜 얘기를 합니다. 왜? 이게 하나님 주시는 거거든. 내 몫이 아니에요. 여러분에게. 그리고죠. 이건 A고 and B거든요. 그죠? 이것도 받고 A도 있고 B도 있고 이렇게 되겠죠. A는 이거 평화지, 평화. 우리는 평강이라고 자꾸 보면 은혜와 평강. 은혜와 평강이 속성적으로 또 같을 수가 있어요. 다르진 않아. 그런데 이거 은혜도 있고 하나님 주신 선물도 있고 사실 이 평화도 그런 면에서는 같은 거예요. 주시는 거거든. 아포 뭐뭐로부터 있을지어다 원하노라. 그냥 χάρις and εἰρήνη 하면 끝나버린 거예요, 사실은. 그게 대한 설명을 하죠. 예. 이 아포 뒤에 이 뒤에 붙는 내용 있잖아요. 이게 이 번역할 때 이런 게 이게 여기도 걸리고 여기도 걸리겠죠. 다. 여기만 걸린 게 아니겠죠. 다 걸리죠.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부터 은혜와 평강이 다 걸렸잖아요. 지금 번역 그리 잘했네. 이거는 하나님이죠. 이게 하나님으로부터 아버지잖아. 이거 주께 주고 하나님으로부터 파트로스 이것도 소유격이죠. 이거 속격, 이것도 속격이죠. 우리의 아버지신 하나님으로부터죠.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또 있네. 그 카이 그리고네. 그죠? 그러면 이거와 A 이거 B겠죠. 주 이것도 속격이죠. 왜? 앞에 걸리가 있거든. 여기가 걸려. 여기 하나 걸고 두 개 거는 거죠. 여기 첫 번째 하나 걸렸고 여기도 하나 걸렸어요. 아포에. 아포라는 전치사에 걸려가 있는 겁니다. 이게 누구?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 그리고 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 전부 속격이잖아요. 이게 동격으로 봐야 된다 그랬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화가 있기를 기원합니다. 이런 뜻이겠죠. 원하노라. 편지니까. 예. 그렇죠? 그러면 카레스 이것도 주어진 은혜잖아요. 하나님부터. 평화가 뭔지 아십니까? 평화가요, 샬롬입니다. 우리 샬롬, 샬롬 평화죠. 이게 평화 맞죠, 이게? 평화. 이건 원래 동사가 샬렘입니다. 샬람, 샬람. 샬람이 뭔지 아십니까? 완전하다는 뜻입니다. 완전하다. 자, 또 샬렘이십니다. 나오는 살렘. 멜기세덱의 살렘의 왕, 멜기세덱 살렘의 왕. 왜 이거 살렘의 왕이라는 거예요? 이게 뭘까요, 이게? 살렘의 왕. 평화하고도 같은데 살렘하고는 좀 다르죠. 이거는요, 완전하고 관계 있는 거예요. 완전함이겠죠, 완전함. 샬롬, 평화. 샬람, 완전하다 해서. 또 완전함, 또 평화로움도 됩니다, 이것도. 완전과 평화 구분되지 않아요. 이런 것도 하나 있어요. 셀렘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요, 이거 화목제입니다. 제사 지내는 게 하나님과 화목해지는 거. 이것도 주어지는 거죠. 완전한 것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시는 거죠. 그게 평화입니다. 하나님께 제사 지내는 화목제, 그래야 평화가 있습니다. 샬롬이. 하나님과 화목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사를 지내잖아요. 그게 평화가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평화는 힘의 균형 상태잖아요. 전쟁이 안 나잖아요. 힘이 같으니까. 한쪽 힘이 세면 힘적은 약속국가를 침범하게 되잖아요. 근데 서로가 힘을 갖고 있으면 균등 상태. 그걸 우리는 평화, 평화 그러지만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완전한 겁니다. 완전한 게 어떤 겁니까? 하나님과 화목하는 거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른 거죠. 죄는 아니죠. 죄. 끊어지는 사망, 이게 아닌 거죠. 하나님 관계가 이어져 있는 것.
완전함. 그게 평화로움 상태입니다. 같은 의미예요. 그런데 히브리서 7장에 가면 살렘왕, 멜기세덱에서 뒤에 번역하면 의의 왕, 평강의 왕이죠. 이게 또 살렘왕이죠. 살렘. 살렘왕이잖아요. 완전 평화. 이래놓고 이걸 또 의라고 하죠. 의의 왕. 의가 또 그런 거라는 거죠. 평화. 완전함이죠. 원. 하나님의 공의, 오르심, 오르심. 그게 완전함하고도 가고. 그 완전한 게 평화된 상태로 말하는 거죠. 그래서 성도에게 그 당시 인사가 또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하는 거 은혜와 평화입니다. 이게 전부예요. 성도에게서는 은혜와 평화가 전부예요. 하나님과 평화한 관계잖아요. 하나님은 주어진 은혜. 이게 지금 우리 자꾸 얘기를 할 때 저는 신권주의를 얘기하거든요. 보통 민주주의라 그러죠. 국민의 주인인 거예요. 이게 세상에서는 이게 가장 좋은 방법으로, 합당한 방법으로 다수결 하죠. 그런데 저는 성경은 신권주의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중심. 이게 완전하면 결국 이런 관계가 화목하면 평화의 관계고 완전한 관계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은 신권주의를 오해를 하고 있죠. 대표적인 게 표현이 이상합니다. 왜? 이슬람 쪽에 보면 왜 자꾸 종교 지도자가 나라를 다스리고 그러잖아요. 이란 지금도 그렇죠. 그게 좀 오해된 거죠. 가장 좋은 상태가 맞아요. 종교적으로 하는 게. 하나님이 다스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생각하면 가장 온전해요. 이게 온전한 거지, 신권주의. 그래서 저는 목사로서 신권주의, 성도는 신권주의를 주장해야 됩니다. 민주주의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현실에서도 이게 그래도 공산주의나 다른 모든 사회주의보다 민주주의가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니까 교회는 이 편을 드는 거죠. 근데 알고 보면 주의는 신권주의가 맞죠. 이 평화도 이런 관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은혜와 평화를 늘 얘기합니다. 주어지는 거. 이게 둘 다 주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게 가장 온전하다고. 이 하나님을 닮는 거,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게 가장 온전한 건데, 이 민주할 때 인권주의라 그러죠. 이 신권주의 말고 이 인권주의. 저는 이렇게 보면 인권주의 이거는 인간이 자꾸 주인이 되는 게 완전해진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천만의 말씀. 인간이 완전치가 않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인권주의, 곧 민주주의를 얘기를 하려고. 같은 것 같지만 사실은 완전히 다르죠. 근본적으로. 이런 것을 신앙에서 늘 새겨야 됩니다. 은혜와 평화. 신앙은 이게 한편으로 보면 요약할 수 있는 전부의 내용입니다. 물론 이 은혜, 평화, 완전함 속엔 거룩함을 요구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의 단어도 표시할 수 있지만 이 인사에 나와 있는 것처럼 성도에 있어서 이것 놓치시면 안 된다. 인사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